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쩝법사21세입니다. 배틀메이지 딜 매커니즘 딜 사이클 강의입니다. 8월 버전이고요. 배틀메이지는 기본적으로 머리 위에 이 검은 징표가 새겨진 적을 공격해야만 데미지가 잘 나옵니다. 텔레포트로 넣는 데미지가 아니고요. 이 징표가 새겨진 적을 공격해가지고 공격하면 이게 터트려서 추가적인 데미지가 발생해요. 이제 이걸로 주력 데미지를 넣는 직업입니다. 그래서 허수아비 기준 최고 점유율, 그 외에도 다른 보스들 파티격에서도 이렇게 정말 강력한 데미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반드시 이 징표가 새겨진 적을 공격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징표를 새겨주는 것이 바로 알터입니다. 5차 스킬 Black Magic Altar. 이 스킬을 설치하면 얘가 이렇게 저주를 방출하고 이렇게 징표가 새겨집니다. 즉 이 altar만 계속 꾸준히 잘 깔아주시면 딜을 넣는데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입장하자마자 altar를 깔아도 altar가 2초 뒤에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잠깐 커버해 주는 것이 스퍼트입니다. 스퍼트로 이렇게 징표를 새겨줄 수 있어요. 보통 이렇게 스퍼트로 새기는 행위는 5차 단계에서 많이 쓰고 6차에서는 이따가 후술할 제 딜 사이클을 봐주시면 굳이 스퍼트로 새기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텔레포트로는 왜 안 새기냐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자, 텔레포트로 징표를 새기는 것도 가능은 한데 제가 왜 스퍼트를 굳이 얘기했냐면 얘는 1필이 터져요. 일격필살이 터져버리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조금 아쉬움이 발생할 수 있어서 스퍼트는 이 일격필살을 안 터트리도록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뭐 그 외에도 잘 안 쓰는 스킬이긴 한데 다크체인도 징표는 새길 수 있습니다. 아까 징표만 거의 기억해도 되긴 한데 하나 더 확실하게 해두고 갑시다. 자, 보스한테 걸어줘야 되는 디버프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디버프 오라예요. 자, 디버프 오라. 그래서 입장할 때는 디버프 오라를 켜고 입장을 합니다. 그러면 보스 발밑에 이렇게 톱니바퀴 문양이 생길 거예요. 분홍색 톱니바퀴가 나오게 되고요. 이게 묻은 적을 공격하시면 됩니다. 그럼 디버프 오라만 이렇게 켜두느냐? 아니고요. 자, 보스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 익스트림 수로 이렇게 공격을 했을 때 극딜을 하고 이제 극딜이 딱 끝나자마자 유니온 오라가 디버프 오라로 바뀌어 있는 걸 보자마자 바로 다크 오라로 전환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디버프 오라를 켜는 경우는 그래서 보스 입장할 때, 그리고 phase가 넘어가는 보스, 수 같은 경우 1페, 2페, 3페로 나뉘어져 있죠. 자, 이 경우에도 이제 디버프를 잠깐 켜줄 수도 있습니다. 켜줄 수도 있다는 건 안 켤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안 켤 수도 있다는 게 왜 그러냐? 준극딜을 하다가 혹은 극딜을 하다가 넘어가는 경우 유니오라가 아직 켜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넘어가서도 수 발밑에 디버프 오라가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네, 무조건 생기는 건 아니고요. 안 생겼을 수도 있거든요. 안 생기면 디버프 오라를 따로 켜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생겼으면 그냥 다크 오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퀀스입니다. 극딜 시퀀스는 이걸 씁니다. 네, 이 순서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준극딜 시퀀스는 이렇게 씁니다. 첼섭이라서 이제 엠버링크도 없고 그 다음에 시드링도 없을 수 있잖아요. 준극딜 시드링이 스태프 부스터 넣어주시면 됩니다. 부스터를 넣어서 리퍼, 오라, 스태프 부스터 순으로 두시면 됩니다. 후 스킬 못 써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S 켜두시고요. 다크 라이트닝도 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입장할 때는 디버프 오라, 유니오라가 끝나면 다크오라 전환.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는 다크오라만 그냥 켜둔 채로 하시면 됩니다. 텔레포트 부스트 관련해서 얘기가 좀 나올 수 있는데 이 텔레포트 거리는 좀 취향이거든요. 그래서 보스에 따라 편한 대로 쓰시면 됩니다. 텔레포트 부스트 쓰는 보스는 제가 따로 별도로 정리를 해 놓았으니까 그러니까 보스별로 제 공략 영상들 있죠. 제일 앞부분에 얘기를 해요. 그래서 거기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Overload mana까지 켜주시면 됩니다. 5차용 극딜 사이클입니다. 자, 아직 6차를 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한 극딜 사이클이고요. 먼저 스퍼트로 접근, altar를 깔고 시퀀스를 쓰고 킹바랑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주력기를 계속 긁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다예요. 그리고 배틀 킹바 쿨 타임이 돌면 써주시면 되고 이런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죠? 네, 이렇게 그냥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킹바 쓰고 쿨되면 infantry 눌러주시고, 자, 오라 바꾸는 타이밍, 유니오라가 이제 곧 끝납니다. 유니오라가 끝나면은 이제 끝나는 거 잘 봐주시고 그 다음에 다크오라로 바꿔줘요. 이렇게 하고 altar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시드링 스위칭을 쓰신 경우 이렇게 ring activation을 시드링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배틀 킹바 쿨마다 써주고 infantry 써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곧 준극딜이 돌아요. 자, 준극딜이 돌면은 마찬가지 준극딜 돌기 전에 altar를 한번 깔아줘요. 그 다음에 킹바 써두고 준극딜 시퀀스로 이렇게 그냥 바로 딜해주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다예요. 자, 5차 딜 사이클 못 썼죠? 그냥 altar 좀 깔고 시퀀스 쓰고 스위칭 있으면 스위칭하고 없으면 안 하면 됩니다. 없으면 안 해도 상관없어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자, 유니오라가 끝나면은 뭘 해야 된다? altar를 깔아준다. 그리고 시드링을 바꿔준다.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다예요. <laughs> 자, 상당히 간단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이게 배틀메이지의 5차 극딜 사이클입니다. 자, 이번 패치로 극딜 사이클이 약간 바뀌었습니다. 바로 알터 인펜트리 시퀀스 닥제 킹바입니다. 근데 이것도요, 빠르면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징표가 조금 덜 터져요. 이게 속도가 알터 인펜트리 시퀀스 닥제 킹바를 너무 빠르게 해버리면, 지금 보시면은 다크 제네시스 21번이죠. 파이널 어택 포함. 그 다음에 배틀 킹바 쫙 들어갔고 총 26번이에요. 이거 두 개 합치면. 다크 라이트닝은 26번으로 표기되고 있는데 펜타클까지 1회 고려를 하면은 아마 27로 떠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생각하면은 약간 로스가 날 수 있어요. 즉 손이 약간 느려야 됩니다. <laughs> 무슨 얘기냐면 알터 인펜트리 시퀀스를 살짝 느긋하게 눌러주시면서 닥제 킹바를 써주셔야지 로스 없이 딜이 들어갑니다. 아니, 손 빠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손 조금만 천천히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답을 드릴 수 있겠죠. 기본적인 틀은 5차랑 크게 다를 것은 없습니다. 그저 다크 제네시스를 이제 사이클에 쓰게 되었을 뿐이고, 알터, 인펜트리, 시퀀스, 닥제 킹바, 오리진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킹바 쿨이죠. 그 다음에 이제 보스한테 bind 이어주시고, 그리고 킹바, 스위미 코소는 써도 되고 무리하게는 안 써도 됩니다. 쓸 수 있다면 써주세요. 자, 이렇게 딜을 하다가 이제 유니오라가 곧 끝나겠죠. 바꿀 준비. 킹바랑 해서 닥제도 쿨되면 써주고 다크오라로 전환, 그리고 알터 바꿔주시고 알터 깔아주시고 스위칭, 시드링 스위칭 해주세요. 시드링 스위칭은 이제 링 액티베이션이라는 영자 스킬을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laughs> 꾹 딜 하시면 돼요. 하고 알터 한번 중극딜 돌기 전에 리필 해주시고, 딱 켜지는 거 보이자마자 중극딜 딱 켜주시고 이렇게 스킬 써주시면 끝이에요. 간단하죠? 중극딜로 스킬이 다 올라가요. 알터만 깔아주시면 되고, 킹바 쿨 돌았으니까 써주고, 그 다음에 인펜트리 이렇게 써주고 킹바. 자, 유니오라가 끝나면 뭘 해야 된다? 바로 알터 깔기예요. 그리고 시드링 바꿔주기, 그리고 다크 제네시스 쓰기. 자, 이렇게 간단하죠? 거의 뭐 주력기 one tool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 대부분의 스킬이 시퀀스로 써지니까 굉장히 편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자, 이렇게 스킬을 써주고, 자, 이제 곧 극딜이 돌아요. 자, 극딜이 돌면은 뭘 하면 되겠습니까? altar 깔아주고, 그 다음에 시퀀스로 그냥 극딜을 써주면 됩니다. 보스 bind로 묶어줘야겠죠? 이렇게 끝이에요. altar 깔고 시퀀스 누르면 극딜 준비 끝. 그럼 나머지 스킬 써주고 bind 걸고 그냥 패면 돼요. 엄청 간단하죠. 배메 딜 사이클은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스킬들 대부분이 시퀀스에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쓰고, 자, 이제 이번 거는 altar를 조금 늦게 깔아요. 언제 깔아야 되냐? Abyssal이 끝나고 깔아야 됩니다. 보시면 infantry까지 쓰고, 그 다음에 altar 깔고, 그 다음에 준극딜로 스위칭 해주시고, 이렇게 이걸 반복해 주시면 자연스럽게 배틀메이지를 훨씬 더 잘 다룰 수 있겠죠. 자, 마지막 준극딜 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이후엔 똑같으니까 altar 미리 깔아주세요. 준극딜 딱 돌기 전에 저렇게 깜빡깜빡거릴 때. 그리고 이렇게 스킬 써주시고 하면 다 된 겁니다. 엄청 간단하죠? 자, 그리고 뭐 일격필사에 맞추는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무리하게 안 맞춰도 됩니다. 맞추면 좋은데 굳이 무리해서 맞출 필요는 없어요. 네, 이렇게 하고 유니오라가 끝나면 altar 리필, 그리고 닥제까지 써주고 시드링 바꿔주기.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시드링을 빠르게 바꿀 수 있는 건 ring exchange라고 요거를 키 세팅에 올려주시면 돼요. 요거 키 세팅에 올릴 수 있고, 자, 저의 경우는 ring exchange를 여기 R키에다가 두고 씁니다. 이렇게 해서 시드링을 교체해요. 그 다음에 교체된 시드링이 뭔지 좀 잘 확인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키 세팅에 또 아래 퀵 슬롯에 올려두시면 편합니다. 그 다음에 시드링을 착용하시면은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 예비 특수 스킬 반지라는 항목이 뜨고요. 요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창이 뜨고, 여기에다가 본인이 올려두고 싶은 시드링을 이렇게 올려두시면 여기에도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됩니다. 그렇게 쓰시면 돼요. 크게 복잡하지 않은 직업입니다. 오히려 이번 패치로 훨씬 더 간단해졌고 주력기도 시원시원하고 텔레포트도 훨씬 더 부드러워졌으니 취향에만 맞는다면 상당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